3대3 들어왔습니다. 3대3. 첫 턴이고요. 세 번째 자리인데 첫 턴. 1대1에서는 3게이트까지는 좀 안 좋은데 취소하는 거. 여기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3대3에서. 3대3에서. 게이트 생성되면, 아니, zealot 생성되면 취소하고 리버 쌓아줘. 이게 턴이 돌기 때문에 이 다음 턴에 한 마리 zealot 나오면 그거는 뭐 볼품없긴 하다. 근데 내 턴까지 다시 돌아오려면 봐봐. 내가 첫 턴인데 zealot 이만큼이나 살아남아서 상대방을 또 비벼줄 수가 있잖아. 그럼 우리 마린 메딕은 또 더 쌓일 거라고. 그래서 3게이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떴어. 이 다음부터 리버 나오죠. 좀 늦어, 근데 리버. 이게 단점이긴 해. 근데 지금 붐 썼고, 이번에 테란 턴이면 냅둘 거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적으면은 다음 턴에 붐 쓰는 게 낫겠다. 다음 턴에 공격해. 저거 다음에 내 턴이잖아. 그럼 내 리버가 여기 도착하면 한 세월이야. 못 가. 그럼 그냥 붐 씁니다. 상대가 먼저 썼기 때문에. 다음 턴에 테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테란이 정말 중요해. 테란이 3대3에서 해보니까 마린 메딕을 뭐 지금 5배럭 1엠베로 갔는데 나 같은 경우는 5배럭 1엠베를 두 개를, 그러면 저렴한 비용으로 상대 병력을 압도할 수 있어. 물론 상대가 가디언을 초반부터 뽑는 경우가 있어. 그럴 경우에는 가디언을 잡아야 될 골리앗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해. 같이. 근데 지금 상대방은 가디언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 마린 메딕이 zealot도 씹어먹고, 그냥 초반에는 그냥 다 뭐든지 다 잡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예. 아, 이거. 그렇기 때문에 마린 메딕을 좀 더 뽑아주는 편이에요.
상대방이 지금 만약에 붐을 쓴다 쳐. 그러면 지금 쓰는 게 좋은 거야. 왜냐면 테란 병력을 날려버리는 게 좋거든. 왜냐면 저 소수 병력으로 두 턴 병력을 막을 수가 있어, 테란. 그래서 좀 전에 붐을 쓰는 게 좋았어, 차라리. 그리고 1가스로 그냥 싸우는 거고. 서로 1가스. 근데 저그가 가디언을 땡겨주면 되는데 포토 깰 때까지 입 다물고 있을 거야. 포토 깨면 가디언 가는 거야. 얘기해볼게. 가스 가라고. 상대방 zealot들하고 기본 유닛 엄청 많이 뽑아놔. 그러면 얘네들이 내 리버를 지켜줄 수 있다 이거. 그리고 탱크도 나 같은 경우는 초반에 땡기는, 나랑 똑같이 하는데? 아니야, 구독자. 네, 5, 6, 7, 8, 리버 8개. 이제 dragoon 한 줄만 딱 찍고 몸빵해주는 유닛을 좀만 더 찍고. 왜 내려오냐면 이 포토 끼고 상대방이 유닛 쌓아서 내려와서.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가스를 더 가지 말라 그러는 거야. 항상 얘기를 하는, 내가 포토를 깨고 나서 가스를 가라는 게, 지금은 우리가 상대방보다 1가스를 앞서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상대방이 여기서 가스를 가잖아. 미네? 우리도 가스 가야지라고 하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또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야. 상대방 유닛이 적기 때문에. 왜? 우리의 가스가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그 차이를 계속 시간이, 그러니까 4분이 지나면 1가스가 유닛으로 환전이 되는 시간인데 4분이 지나버렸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유닛으로 환전이 돼서 유닛이 뽑히고 있는 상황. 이 상황에서 상대가 가스를 가면 밀릴 수밖에 없고, 근데 나라면 붐을 또 쓸 거야, 한 번 더. 안 쓰겠지?
그럼 이제 우리는 포토 끼고 유닛 쌓아서 내려가니까, 올라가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랑 우리랑 이제 우리가 좀 더 유리한, 그러니까 아주 유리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포토 끼고 여기서 이걸 다 잡아먹고 올라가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긴 해. 광고 좀 하고. 드라는 여기까지. 많이 지으면은 어차피 후반에 쓸모가 없는 유닛이기 때문에 일단 드라는 여기까지만 가는 걸로 하고. 우리는 유닛 계속 땡겨주네. 그럼 쌓이잖아. 리버 쌓였고 이제 가디언도 쌓일 거야, 좀 있으면. 얼공이 뭐야? 얼공. <laughs> 못 알아들었었어. 얼굴공. 얼굴공 얘를 얼공. 다 줄이는구나. 자, 이제 가스 좀 챙겨줄게. 가스 가도 돼, 지금은. 유닛이 쌓였기 때문에. 아, 가디언이 좀 더 쌓여야 되네. 아, 포토 깰 때까지 유닛. 그리고 퀸은 필요가 없어. 지금은 필요가 없습니다. 리버를 잡아줘야 되는데. 어쨌든 가디언이 쌓이면 포토는 깰 수 있어요. 리버 가디언, 상대 리버가. 내 턴에 프로토스인데 하이템플러가 효율이 안 좋으니까 리버를 더 챙겨주고. 상대도 어차피 리버 많이 갔으니까. 리버. 이승에 뿌렸네, 이번에.
포토가 깨져야 되는데 포토 엄청 잘 버티네. 이 포토 차이가 커요. 정말 엄청 큽니다. 공격력이 200인가 그래. 깨졌다 이거. 이거 아이 가야 되겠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 아카들 좀 싸워줄게요. 리버가 지금 셋, 7, 10, 11, 11마리야. 리버. 이때 드라가 죽기 전에 골리앗이 붙어야 되는데 이 망할 놈들이 천천히 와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골리앗이 늦게 와. 아, 그래도 프로토스 유닛도 다음 턴이잖아. 테란 턴에가 지금 상대 스카웃인데 dragoon이 쌓이네. 쌓이고 있지. 이번에 이제 히드라, 아니 저거 스카웃 나오는데, 아, 리버 몰라. 어쩔 수 없어. 뽑긴 뽑아야지 뭐. 그리고 3대3에서는 항상 내 턴이랑 내 다음 턴 유닛만 생각해서 뽑으면 돼. 이번에 내 턴이거든. 프로토스가 나와. 그 다음에 내 다음 턴도 프로토스야. 난 프로토스 상대로 하는 걸 뽑기만 하면 돼. 프로토스 상대로는 뭐? 리버, 리버, 아, dragoon 이렇게만 가주면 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High Templar가 그렇게 크게 효과를 못 봐. High Templar가 테란, marine한, bionic한테는 정말 좋은데, 그리고 저그한테도. 이제 Reaver가 쌓이겠네. Guardian도 쌓일 거야, 좀 있으면. 어우, 다 죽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Ensnare랑 Brood를 뿌리겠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marine은 더럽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냥 버텨줘. 안 돼. 이게 지금 유닛 상성에서 딸려서 지는 것 같은데? Dragoon을 더 섞어야 돼. 윙? 저거 형이 그냥 Guardian 찍지. Guardian 쌓이는 게 더 좋은. 뭐 어쨌든 뭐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그러면 가스 갑니다. 상대 Reaver가 많이 쌓여 있었어갖고. 근데 이제 우리 Guardian 쌓이잖아. 왜? 항상 얘기하자면 충원이 빠르면 내 유닛 합류가 더 빨라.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까 잠깐이지만 어쨌든 포토도 끼고 싸웠으니까. 상대방은 지금 가스를 가고 있으면 우물 쓰고 내려. 못 막을 거야. Guardian이 쌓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탱크를 이렇게 많이 가는 거는 좋지 못합니다. 아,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몸빵도 되니까 이 정도 괜찮습니다.
Acid 묻었죠? 공속이 느려지고. 이 자식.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이거야. 그러면 이게 날아가는 거잖아, 탱크가. 그래서 그냥 가디언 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는. 정답은 아닐 수 있지만 그냥 내가 생각할 때는 가스 내면서 저걸 뽑는 것보다는 그냥 유닛을 가서 더 쌓아주고 그냥 올라가면 됐을 것 같아. 내 쪽에서 싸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내 쪽에서 싸우는 거. 아, 혼자 남았어. 가스를 좀 더 챙겨줄게. 나갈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근데 밀린다, 우리. 여기다가 아, 스타. 와. 센데? 야, 뭐야? 스카 왜 이렇게 세?
와, 씨. 가스 엄청 갔나 보네, 처음에. 그래서 팀원들이 나갔나 보네. 아씨, 봐라. 커. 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한 4마리. Templar 가야 되겠네. 네, 이제 고스트를 가면, 고스트 가면 프로토스한테는 재앙이지. 고스트 2대공 모든 게 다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스트가 아칸도 녹여요. Reaver lockdown도 걸어요. 최고죠. 프로토스한테는 High Templar, 아니, 고스트 정말 대작. 와, 가스를 몇 가스를 간 거지? 와, 이게 안 밀리네. High Templar 한 줄 채우고. 아, 가스를 갈 타이밍이 없네, 아예. Corsair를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칸, 그냥 아칸 계속 가. 종변 풀가스요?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에이씨, 나만 유닛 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밀리지. 에이씨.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거도 풀이네. 3가스인가 그러면 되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존나하. 이 존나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사기맵이 많아져서 이게 유닛이 너무 많은데 싶으면은 의심부터 하게 되더라고. 그게 안 좋아 사실. 정말 효율 좋은 reaver, 뭐 high templar 뭐 이런 애들을 뽑아가면서 상대방보다 이득을 계속 챙겨가면서 가스를 챙겼어도 충분히 풀가스가 될 시간이긴 해.
근데 이제 둘 다 그런 가스를 갔을 때는 유닛만 갔거든. 그러니까 3가스인가 가고 나서 유닛만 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3대2나 뭐 3대3일 때 1대3 상황 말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린다는 거는 뭔가 좀 의심이 되긴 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근데 이제 상대방이 정말 잘할 수도 있지. 스카우트 이렇게 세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근데 가디언 디바우러도 이렇게 나온다고? 자, 나가볼게요. 자원 한번 봅시다. 사기네. 애초에 상대할 수가 없어. 사기였어. 할 필요가 없는 게임. 이 정도면 할 수가 없어. 아이디 기억하세요. 존나. 뭐 아이디 바꾸겠지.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사기 맵들.